소리 질러! 영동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동의 남자요. 땀 냄새가 펄펄 나게 뛰어다니고 피곤한 몸 쪽잠으로 몸을 달랜다. 꺾어 신은 운동화를 고쳐 신고서 꿈을 향해 나는 달린다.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인생아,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예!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인생아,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꿈을 꾸는 영동의 남자. 최수호, 최수호, 최수호. 안녕하십니까. 정식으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저는 가수 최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옆에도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참 좋죠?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여기 무대 올라오기 전에는 좀 추웠어요. 추워가지고 좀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또 여러분들 만나 뵙고 또 이렇게 너무 즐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좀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워지세요? 오늘 화끈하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아, 즐기기에 앞서서요. 제가 옆에서 봤는데 조금 여기 옆에가 좀 위험해 보여요. 위험하진 안전하게 잘 계실 수 있죠? 이렇게 막 일어나시거나 너무 신나셔가지고 또 이렇게 일어나서 춤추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도 쓰러지면 큰일이 나기 때문에 아시겠죠? 안전 제일 약속해주세요. 네. <laughs> 그럼 또 바로 다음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뭐라고요? 잘생겼다고요? <laughs> 이런 거 좀 크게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제가 현역가왕에서 불러드렸던 나불도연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영동 소리 질러! 월출산 능선 위로 구름이 머물고 지난날의 추억들은 길벗을 삼고 굽이굽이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불도 왕인의 숨결인가 바람의 장난인가 백길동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불도 꽃바람 강바람만 날리네 사랑한 그 나불도 한 남자 한 여자가 사랑을 나눴던 그때 그 나불도. 예!
도갑사 인경소리 잠을 깨우고 떨어지는 벚꽃잎은 갈 길을 묻고 굽이굽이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불도 왕인의 숨결인가 바람의 장난인가 백길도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불도 꽃바람 강바람만 날리네. 사랑한 그 나불도 무화과 익어갈 때 사랑을 나눴던 그때 그 나불도 한 남자 한 여자가 사랑을 나눴던 그때 그 나불도 그때 그 나불도 추억의 나불도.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영동 참 좋네요. 제가 여기 행사 오기 전에 조금 좀 검색을 해서 와봤는데 영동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일교차도 심해가지고 과일도 정말 잘 자란다고 하고요. 과일 생각하니까 또 침이 고이네요. <laughs> 곶감뿐만 아니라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맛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국악의 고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또 이게 소리꾼으로서 국악의 고장에 왔는데 제가 이게 태생이 소리꾼인데 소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맞죠? 아이씨가! 역시 한국 사람이시네요.
이렇게 국악의 고장 영동에 왔으니 소리를 한 자락 해볼까 합니다. 예, 춘향아! 예, 춘향아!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한번 업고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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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대청을 부어 씻는 발로 버리고 붉은 전문푹 반간진수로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아마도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완전히 얼씨구죠? 얼씨구! 저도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앨범을 하나 냈습니다. 그래서 앨범에 낸 수록곡 중에 한 곡을 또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다 같이 박수 치실 수 있죠? 박수 치시면서 들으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해주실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별을 따라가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만큼 저는 해드릴 수 있는 게 웃음과 또 미소, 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제 이 무대를 보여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릴 건데 <clears throat> 정말 후회 없이 <laughs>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솔직히 춥죠? 아직 안 즐기고 있는 거예요. 마음을 다 내려놓고 즐기시면 안 춥습니다. 핫팩도 필요 없어요. 너무 이제 신나면 이거 패딩도 다 벗을 수 있다니까요. 저도 이렇게 벗어야 너무 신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이제 이렇게 헤어지기 싫네요, 뭔가. <laughs> 네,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영동 곶감 축제에 저 최수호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불러주시면은 한 걸음 뛰어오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최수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네. 외로운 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상처 없는 일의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매일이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그대 내가 아니야. 네 얼굴만 봐도 눈물 짓던 그런 표정 하지마. 잔인한 너에게 후회뿐이야. 널 우연히 만나면 나의 갈라진 모습을 나 보여주면 혹시 내게 다시 돌아올까봐. 하지만 끝난 거야. 네가 나를 잊는데도 난 됐을 뿐. 오히려 헤어진 게 잘 됐다 안심했을 거야. 마지막 곡 다 같이 즐겨주세요! 이렇다 햇빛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모든 날 내 덕에 호강할 너의 모습 그려봐. 믿어야 본전 아니겠니? 이 인생 걸어보려. 그렇게 연락에 찾아가는 건 없어. 이제부터 모든 게 멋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 거야. 속는 셈 치고 날 믿고 따라줘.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머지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야. 간다. 그저 넌 내 곁에 머무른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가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감사합니다. 자.